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네, 김병철 고객님, 네, 차량 BMW 삼이공 D 에프 삼십 모델, 네, 차량 출고고요. 세단 내비 패키지입니다. 어, 이디 에디션이랑 틀린 거예요. 보통 이디 에디션이랑 구분 잘 못하시는데 이디 에디션 같은 경우는 연비를 좀 더 높이고 저거를 가, 그 출력을 좀 낮추고요. 그리고 또 가격을 좀 더 저렴하게 하고 다른 구성품들을 프로토 에어컨이나 이런 것들을 빼서 가격을 좀 합리적으로 맞춘 차예요. 그래서 이 차량은 구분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어, 지금 사고는 전혀 없고요. 그리고 소유자 변경은 한 번 된 차량입니다. 차량 컨디션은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용감이 잘 안 느껴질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깨끗해요. 그리고 이전 차주분이 점검을 싹 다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예, 점검 볼 게 없네요. 그리고 비에스아이도 남아있기 때문에 네, 가서 교환 잘 받으시면 됩니다. 어, 차량 같은 경우는 개선이 많이 됐어요. 이전 모델은 누유도 굉장히 심하고 어, 좀 결함들이 좀 많았어요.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근데 에프 삼십 모델로 와서 단점들이 많이 보완됐어요. 일단 누유에 정말 강해졌고요. 성능도 당연히 많이 개선이 됐고요. 특히 뒷자리가 엄청 넓어졌어요. 원래 패밀리카로 이용하기 힘들었어요. 이전 모델 삼 시리즈는 엄청 좁아가지고 힘들었는데 얘는 뒷자리 공간이 굉장히 확보가 많이 돼서 지금은 단점들이 많이 보완된 네, 삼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오 시리즈 아니고는 패밀리카로는 절대 비추였는데 요즘에는 삼 시리즈도 추천을 해드려요. 고객님이 너무나 사고 싶어 하셨던 차고, 네, 이거 상담을 이제 저를 아시기 전에 수원에서, 수원 쪽에서도 네, 상담을 받아보셨더라고요. 네, 근데 어, 저한테 네, 최종적으로 오셔서 결, 당연히 하셨고요. 보통은 상담 여러 군데 예, 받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네, 결국엔 저한테 하시게 될 거예요. <laughs> 어, 지금 차는 이제 실내는 뭐 볼 것도 없고요. 뒷자리 컨디션도 거의 뭐 새 것과 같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아예 새 것과 동일해요. 사용감이 아예 없어요, 뒷자리도. 네, 그래도 십삼 년식이라 이제는 연식이 이제 그래도 네, 점검을, 점검을 이제 해야 될 시기이기도 하고 다 한데 아예 건드릴 게 없어요. 너무 관리 잘 해놔갖고 타이어도 지금 보시면 아예 새 걸로 교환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네, 뒷자리도 네, 이렇게 새 걸로 다 교환이 되어 있고요. 네, 휠도 지금 보시면 거의 기스 하나 없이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요, 네, 이렇게 네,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실내외관 흠잡을 것 단 하나도 없고요. 네, 고객님이 대만족하신 차고, 예, 이제 지금 출근하는 여자친구분과 같이 오셨어요. 아, 두 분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보기 좋습니다.
어, 지금 이제 드라이브 여행 갈 시기도 하고 드라이브도 엄청나게 하고 싶으셨다는데 이제 새 에마랑 네, 신나게 드라이브 하시면 되겠네요. 아주 재밌을 겁니다. 연비도 상당히 좋아질 것이고, 네, 그리, 그리고 출력이나 이런 승차감도 엄청나게 많이 좋아질 거예요. 특히나 만족도도요. 이전 차주, 차에서 많이 업그레이드 하셨기 때문에 이전 차는 이제 제가 수출로 이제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예, 원래 값보다는 예, 더 받으셨고요. 근데도 아쉬우시다고 해요. 그래서 정리되었던 차라. <laughs> 근데 이제 새 에마 때문에 아마도 눈에 안 들어오실 겁니다. <laughs> 어, 지금 전체 외관, 네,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정말 이뻐요, 차는. 아이고, 네, 보시다시피 아예 흠 하나 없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아이고, 이게 배터리가 다 돼갖고 이제 막 꿍엉꿍 거리네요. 네, 이상 이제 영상 마칠 거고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빨리 해드리고 두 분 이제 데이트 하실 수 있게 네, 빨리 보내드려야겠습니다. <laughs> 비엠 요즘 요번 달 비엠 저번 달부터 아우디 지금 비엠 계속 지금 출고 계속 하고 있는데 영상을 오랜만에 찍어봅니다. 네, 그래도 수입차를 많이 올리면 이제 부담스러워 하신 분들 계셔서 네, 최대한 자제해서 수입차는 자제해서 자, 자주 올리진 않습니다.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출고들 다음 분 고객, 고객님 상담 이제 한 시간 남았는, 한 시간 이제 후에 오시는데 네, 아주 기분 좋게 잘 마무리해드리고 네, 출고해드리겠습니다. 늘 네, 지금껏 단 한 번의 클레임 없이 네, 항상 네, 한 번도 고객들의 원망을 산 적 없이 잘 달리고 있고요. 어, 고객들 만족 백 퍼센트 늘 유지하면서 아직, 어, 늘 네, 초심 잃지 않고 달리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네, 행복하십시오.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어, 지금 이제 차주이신, 예, 저희 두 분 손 꼭 잡고 계신 고객님들, <laughs> 예, 저분들의 늘, 어, 행운이 따르고 이 새 에마로 인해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